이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집 나간 입맛도 바로 돌아온다는
어우, 잘한다. 멘트 좋아. 멘트 잘한다.
여름 한정판 면.
아, 한정판이라면.
사실 이런 날 땀이 제일 많이 나거든. 습기 있는 날.
아, 정답이야.
그렇습니다. 여름이라면 땀 흘리지 마 특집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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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면, 냉면, 냉면. 난 맛있겠다. 쫑꼬 냉면.
와, 고기 튀김도 왔어요.
왔다, 왔다.
와우. 와. 야.
그 냄새
미치지 이거 진짜 미치지 이거. 와.
야야야.
와, 미쳐 오호.
왔다요. 살얼음 봐라.
와, 어우, 접시가 아주.
야, 야.
형 이거 뭐야? 아, 이게 아까 가죽나물 그거구나.
이거는 저희들이 먹을 때 좀 맵게 먹고 싶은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따로 넣고 먹는 건데 한번 먹을 때 한번 넣고 드셔보세요.
예. 아, 이건 직원분들만 드시는 거구나.
이거
이거는
예, 맵게 먹고 예, 저는 매운 거 좋아해서 그거는 비법 소스예요.
맵게 드시려고?
양념장, 양념장.
야, 이거 뭐 냉면도 냉면인데 고기튀김 뜨끈뜨끈할 때 한번 맛을 봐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무조건 무조건 형님 하나 집어 먹어야죠.
드십시다, 드십시다.
네.
튀김만 먹어.
아, 근데 이거 소스가 없는 건 되게 이색적이긴 하네, 이게. 오.
와.
아, 이거 방금 튀겨낸 거 이거.
야, 이건 진짜 그냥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기도 해.
오, 이 집은 간을 여러 가지를 해놓네. 원래 짭조름한 느낌으로 먹는 건데.
야, 가루가 예술이네.
이거 무슨 가루지?
특제 소스 이게 너무 물어보고 싶다. 장사 안 하기로 다짐하고 이렇게. 어?
뭐 넣는지?
집에서 막 어떻게 해 먹을 수 있습니까? 이렇게 딱.
너무 맛있는데?
고기 이런 냄새 안 나고?
안 나. 잡내 하나도 안 나. 와.
잡내 없이 돼지고기 향, 좋은 향. 아, 이건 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먹어본 고기튀김 중에 가장 맛있다.
미치겠다, 이거.
그 정도라고 진짜? 준현이 그 정도까지 얘기 잘 안 하는데.
되게.
야, 이거는 어떡하냐.
그리고 원래 이거보다는 식감이 얘보다는 원래 좀 살짝 질기거든요.
그렇지.
근데 얘 왜 이렇게 부드러워? 이거 진짜 잘한다.
안 찍어 먹는 게 더 좋아.
확실히.
탕수육이랑 고기튀김은 튀김옷이 달라, 진짜로. 근데 이 집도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. 굉장히 얇게, 그 대신 적당하게 이렇게 튀김옷을 입혀가지고 고기랑 궁합이 기가. 이거는 근데 안 먹어보면 식감 모르는데 어떡하냐 너? 너 나와서 좀 세수 좀 하거라.
<laughs> 아, 이거 한 입말을 일찍 생각해야 되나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진짜 맛있어.
고기도 왜 정말 튀김 잘하면 안에 있는 고기가 튀김옷도 튀김옷인데 안에 있는 고기 씹을 때마다 그 고소함이 탁탁탁 느껴지거든.
5분도 안 돼가지고 다 비운 것 같은데 이거?
진짜 맛있다. 고기튀김이 이러면 뭐 다른 요리들도 뭐.
그러니까.
와. 야, 지금 나 딱 좋다고 봐.
진짜 부드럽다, 부드러워.
이 기름 끼고 막 짭조름한 거 먹고 땀나, 땀나야.
땀나, 땀나.
아, 지금 들어가야 맛있지 이제.
알아. 지금 이 중국냉면 예술이잖아, 지금. 야, 풀기 전에 국물을, 너 풀기 전에 한번 땅콩잼 풀기 전에 한번 먹어봐.
그냥 육수, 이게 고기 육수잖아.
그러면 나 물을 일단 입으로 한번 헹구고.
아, 야, 안 헹궈. 아, 야, 안 헹궈. 재성아, 안 헹구고 이걸 먹어.
아, 안 헹구고?
어, 이거야, 이거 안 헹구고.
시원하게.
첫냉면이다, 첫냉면.
야, 국물 먹어. 물 먹지 말고 이걸 먹어. 아, 죽이는 거지.
야, 이거 무슨 맛이야? 와, 이거 국물 내 스타일인데? 너무 좋은데?
나 이건 배달할 때 두 그릇 시켜서 두 그릇 먹고 그래. 곱빼기 말고.
그래요?
너무 맛있어가지고. 감칠맛이 예술.
맞네.
아,
이게 생기면 이상하지 않을까?
와, 그지, 그지.
아우, 이게 뭐. 이 고기 육수의 감칠맛이랑 이게 약간 과일의 상큼 화채가 들어간 듯한 시원한.
그치, 그치.
중국 오이냉국 같다. 상큼한 과일이 잔뜩, 비싼 과일 잔뜩 들어간.
진짜 상큼해요. 그 과일 단맛이 난다. 이 과일 향의 단맛.
맞아, 맞아. 새콤하게 아주 그냥. 여기서 이제 땅콩 요거 잼이랑 섞이면 이 구수함, 고소함이 섞이면 아, 이게 어떨까?
아, 이
냉면은 약간 새콤 달달 쪽일 수는 있는데 요거는 새콤 구수잖아, 그죠?
네, 새콤이.
새콤 달달 베이스에 이제 푸니까 고수가 들어가지.
우리나라 새콤보다는 조금 낮은 새콤이고.
진짜 딱 맞네.
앙버터 처음 맛볼 때 그런 충격적인 맛이 나오네.
와, 와, 다행이다. 나 너무 맛있다. 잘 맞는다.
넣어서 섞으면 이제
또 달라?
팬클럽 가입하는 거야.
아, 그래요?
와, 준현이 형 국물 마시는 거 봐. 와!
우엉도 있고. 아, 좋아.
야, 이 땅콩잼.
누가 처음 시작했어? 누가 만들었나 이거?
야, 이거 땅콩 소스를 섞으니까 기가 막혀져 버린다.
확 달라지지, 확 달라져.
우와.
냉면하고 다르잖아, 느낌이 완전.
이거 중국 냉면은 이게 누가 시작했을까?
개량돼서 나온 거 아닐까?
아예 옛날부터 있던 건 아니고 어느 순간 짠 하고 나타난 기억이 있는데.
자, 지금 이게 땅콩이 들어갔단 말이지?
와우, 와우.
오, 진짜 맛있다.
아, 이거 먹어야 돼.
그 중국냉면 면은 진짜 쫄깃하잖아, 쫄깃.
딸기잼 매니아가 식빵에 딸기잼만 발라 먹다가 땅콩버터 한번 발라봐 했을 때 아예 난 그런 거 안 먹어. 기름지고 살쪄 이러다가 결국은 등 떠밀려가지고 한 입 딱 먹었을 때 그 충격 알지?
아, 그치, 그치.
와, 이렇게 구수하고 달큰한 맛이 섞여가지고 이런 맛을 내는구나. 딱.
이런 음식이야말로 진짜 진짜 먹을 거 좋아하는 사람이 발견한 것 같아. 이것저것 넣어보다가.
아까 저거 주신 거 이것도 있다. 요거 아까 호불호 있다라는 거 하신 거.
아, 가죽나물.
꺼죽나물. 응?
와, 진짜 진짜
맛있어.
아니, 풍미가 살아.
오.
아, 식감 좋다. 꼬독꼬독하니.
간이 돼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맛있다.
비벼서 먹어봐야겠다.
약간 향이 좀 있나 보구나, 그러면.
뭐 충분합니다.
오.
전혀 해를 끼치지 않아요.
곤드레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, 약간.
오, 뭐.
이야, 이게 매력있다, 진짜. 새콤하고 고소하면서 개운하다, 진짜.
가죽나물은 풍미가 확 깊어 무거워지네.
확실히 면에 또 신경 많이 쓰셨네.
그치,
그치. 이거보다 얇으면 뚝뚝 끊어지고 불고 막 이랬을 거야. 그치. 두꺼우면 육수가 잘 안 배고 딱 좋은 굵기. 아, 요것도 섞어 먹으라 했잖아. 아.
매운 거 추가. 근데 난 매운 거 넣는 건 저 처음 봤거든요. 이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
이거 여기 이거 직원분들만 드시는 거래.
그러니까 이게 선수들만 먹는 거예요, 선수들만.
빨간 거 한번 먹어볼까?
와.
먹어봤어요?
빨간 거 넣으면 또 다르다.
야, 근데 여기 칼칼, 이거 되게 약간 그냥 먹었을 때 매콤하거든? 칼칼해. 요 칼칼까지 들어가네.
아, 그래?
어.
그 마라 좀 들어갔네. 마라에 넣는 그 향이 조금 있네.
맛의 변화가 엄청나다.
마라에 넣는 그 향이 조금 있네.
좀 매콤하게 고추도 좀 썰어 넣으셨고.
아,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갔네.
여기에?
어.
야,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음식이구나.
이거 몇 번을 바꿔 먹네 이거.
야, 근데 이거는 그냥 손님들 내주셔도 지금 맛이 지금 세 번째 바뀐 거야.
이거 근데 우리나라 맛이 아닌데. 이거 야, 이거 진짜 별미다.
아, 진짜 딱 저 말이야. 난 별미라는 말이 중국 냉면은 너무 잘 맞아 떨어지는 거야. 진짜 별미.
그래.
별미다. 스페셜이다, 스페셜 진짜.
진짜 여름에 별미야.
맞아, 진짜.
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. 여름에 이거 까먹고 못 먹고 가을 지나가면 팔지도 않아요.
그치. 요건 진짜 한정이니까.